안녕하세요. 여기 벤탄 시장에 밥 먹으러 또 왔어요. Xin chào. What is this?
Banana.
Banana.
바나나야.
아, banana. How much?
바나나를 뭐 이렇게 싸놓은 건가 봐.
31 box.
One bowl please. 바나나를 찹쌀로 쌌어.
바나나를 찹쌀로 싸놓은 거 봐. 그 소스를 주시는데, 땅콩가루 뿌려주시고, 간식이 훌륭하다.
훌륭하다. 잠깐만.
오케이. 어디? 오케이. Come on.
뭐지, 끝에 이 신맛은?
제가 먹어볼게. 바나나가 익어서 나는 신맛이야.
아니야, 쓴맛이라고요?
신맛 살짝.
신맛.
맛있어.
먹어볼까요?
뜨거운지 입 대보고.
진짜 맛있다. 얘는 겉쫄,
이거 바나나를 찹쌀떡으로 이렇게 싸서 구운 것 같은.
아니 겉바속촉 아니고 겉쫄 속촉.
<laughs>
아, 겉절속촉. 오케이. 벤탄시장에서 밥 먹고, 자, 사이공스퀘어. 벤탄시장은 종류가 좀 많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 바람막이를 원래 사려고 그랬는데 달랏 가기 전에 사야 되는데 달랏이 좀 선선하다 그래서 바람막이를 와서 사려고, 호치민에서 사려고 그랬는데 벤탄시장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사이공 스퀘어라는 한국 분들이 많이 오는 곳이래요. 제품 질이 그래도 괜찮다 그래서 여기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바람막이를 괜찮은 걸 찾았어요. 요런 건데 요거만 이제 재질이 요 색깔만 좀 좋아요. 그래서 65만 동 달라 그랬는데 50만 동까지 이제 깎아서 샀어요. 그래서 한 26,000원 정도에서 요거를 하나 샀습니다. 자, 요거 돈 내고 가볼게요. 아, 여기 꽃이 지나가다가 너무 이뻐서 그랬는데 뭐라고요 이게?
좋아해요.
조화라고요? <laughs> 이게 조화랍니다. <laughs> 이건 진짜 생화예요. 근데 나무 이 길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파리 에펠탑을 지은 에펠이 건축한 여기 사이공 중앙우체국, 호치민 중앙우체국이야. 근데 요 앞에 건너편에 현지인들 이렇게 애기랑 사진 찍어주고 그러고 있어요. 여기 비둘기. 뭐야, 가는 거야? 면길이?
이쁜 것 같아.
면길이 출동!
와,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일로 와. 저기 코를 자연스럽게 막게 되는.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역시 넌 한국 사람.
물 튀겼어, 물.
에펠이 지은 중앙우체국 가볼게요. 우체국 옆에 원래 여기 노트르담 대성당이 있는데 보수 중이라서, 아, 이거 꽤 웅장한데 아쉽네요.
하이랜드.
아쉬워요. 언제까지 될지 모르는데 꽤 걸릴 것 같아요. 와, 에펠이 지었다는 곳이라서 그런지 사람 엄청 많네요. 와, 이쁘다. 와, 색감이랑 되게 이쁘다. 유럽 같다.
와, 안에 쫙 보이는 거 멋있다.
와, 안에가 멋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안에 좀 어둠침침하네요.
와, 멋지다.
와, 멋있다. 위에가 너무 멋있다. 되게 호치민의 초상화가 있는 것 같죠, 그죠?
여기 해리포터 그 승강장 거기랑 닮았다고 말이 있잖아요, 진짜.
승강장, 해리포터 승강장과,
알지, 소미야? 해리포터 처음에 호그와트 갈 때 몇, 4와 4분의 1 밑에 3인가 뭐 몇, 그런 그 승강장에서 타잖아.
정거장. 응.
거기 기차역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여기가, 그치?
그게 그냥 뭐 털거 아는 거?
맞아. 실제 우체국이에요. 실제 우체국 역할도 하고 있는 중앙우체국. 이렇게 가운데 이런 기념품 같은 게 쭉 있으니까 이런 데서 기념품 사시고, 마그넷. 우리는 마그넷을 좋아하는데, 마그넷.
마그넷이자 병따개.
마그넷 좋다. 여기 한쪽에서 이렇게 엽서 적어서, 크리스마스 카드, 여기서 크리스마스 카드를 사서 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작성하는 것도 있고, 여기서 업무 보는 데도 있고, 이쪽에서 보내면 되는 것 같아요. 저희도 여기서 뭐 카드를 써서 보내면 좋겠는데, 지금 이제 여행 시작한 지 3일째라 지금 너무 써서 보낸 건 좀 이른 감이 있죠, 그죠? 아무래도. 아니, 얘네 가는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뭐 벌써 이런 걸 보내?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1년 여행하기 때문에 중간에 또 괜찮은 도시마다 곳곳마다 이렇게 보내는 데가 좀 있었어요, 전에 보면. 그래서 전에 괜찮은 곳, 또 의미 있는 곳이 있으면 거기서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서울 신안 한번 보시고 또 서울 봐줘야죠. 가운데 중앙 말고 또 이렇게 계단 옆으로 올라가면 주위에 또 쭉 둘러서 구경할 수 있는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짐이 좀 여유롭고 여행 기간이 짧으시면 여기서 기념품 사셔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곳은 호치민 통일궁인데 남베트남 대통령궁으로 사용되다가 남북 전쟁 종식 시 남북 통일이 선언된 역사적 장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일궁, 베트남 통일궁.
지금은 시간이 끝나서 들어갈 수는 없고 이 앞에서 이렇게 살짝 산책하면서 보면서 숙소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집에 가는 길에 반미 사갖고 갑니다. 면길이랑 저랑 하나씩 해서 두 개. 고수는 빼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계란이랑 같이 포크 같이 있는 거. 아우, 맛있겠다. 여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여기 김 나는 거. 와, 와, 맛있는 거. 와, 세 개가 들어갔어.
맛있는 냄새가 입혀지고 있어요.
아, 훈제 모녀.
훈제 뭐냐?
와, 이거다 이거. 와, 아, 칠리 소스 이거. 오,
기대됩니다.
기대됩니까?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배고프다.
산책하다가 따오단 공원에 들렸는데 여기 사람들 조깅도 하고 가족들이 산책도 하고 연인들끼리도 오고 그리고 외국 관광객들도 와서 한가로운 시간 보내고 있어요. 네, 면길이 왜요?
저기가 저 곡물을 바치는 건가 봐. 이렇게.
아, 곡물을 바치는. 호치민에서 마지막 날 밤이고요. 내일은 달랏으로 아침 9시 50분에 풍짱 버스 그 오피스에서 픽업 차량을 타고 터미널 가서 달랏 가는 버스 탑니다. 슬리핑 버스고 8시간 동안 가요. 자, 그럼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